수박씨 붙이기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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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잘해! 먼저 잘해! 먼저 잘해!
자, 설명 드릴게요, 설명. 수박을 드시고요. 삼십 초 안에 수박씨를 다섯 개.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국주 씨가 유리하겠네요.
아니, 저기, 좀 진행해.
어, 예. 아니, 들어가세요. 예. 창틀에 끼고 싶으세요?
야, 국주야, 아, 조커 아니에요.
창틀에 끼고 싶지 않으면. 자, 그러면요.
하하 오빠 똥 마렵다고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 수박 먹고 싶은데. 아, 런닝맨도 똥 얘기하는
뭐 하는 거야?
내가 귓속말로 얘한테
나는 저기 죄송한데 저 기저귀 하나만 넣어주세요. 기저귀. 기저귀. 얘 오늘 내로 못 나갈 것 같아요. 아니요. 얘는 절대 못 나가요.
아니, 오빠 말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빠?
예. 자, 그럼요. 준비하시고. 레디 고!
아니!
하 나와야 되는데, 하. 어떻게?
여기서 할 수 없지.
네, 정말 와, 절대적으로, 진짜 절대적으로 유리한 분이 나오셨네.
와, 저 힘 진짜 겁나 세다.
아, 신발. 진짜 네. 네네. 자, 그러면요. 제가 저 상대 팀이지만 제가 아주 공정하게, 예, 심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주야, 그 씨까지 마셔, 마셔.
이 수박을요.
수박 걸어요! 걸어요!
남김없이 호로로.
멈추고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해주세요.
자, 예. 아, 공정하게, 아, 공정하게 봐요, 그럼요.
몇 초, 몇 초?
아, 공정하게 봐요, 그럼요.
몇 초, 몇 초? 몇 초라고요?
예? 몇 초죠? 삼십 초?
지금 누구예요? 아니 이 목소리 누구예요 지금?
기회는 한 번이에요.
여기 누구예요 지금? 아 너무 멘트가.
아, 저희 팀이 거의 대부분 놀았어요.
아 지금 너무 놀라.
다.
아 그리고 진영이 있잖아요.
네.
되게 막 이게 막 애교 막 그러잖아. 아까 나와서 이거 한 거 봤어요?
예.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야 국주야! 와 정말 정말.
네. 아, 죄송해요.
국주야, 그냥 씨까지 마셔, 마셔. 수박 마셔, 마셔.
야 뭘 때 다소곳하게 앉아 진영이 갑자기.
야, 이거 빨리 먹기야, 빨리 먹기.
자, 삼십 초 안에 드시는 것까지 포함해서 시간 포함해서.
야 국주야 진짜 잘해. 야 잘해 잘해.
죄송한데 선배님 진짜 죄송한데 갈증 나서 나온 거예요 저.
예.
몰라요, 몰라요.
아니, 죄송한데,
기대하지 마세요.
수박씨!
예, 예.
야 진짜. 야!
네.
국주야 게임이야.
아, 갈증 나서 싫어.
아.
아, 아, 오지 마요.
씨 먹지 마.
그럼요.
야 뱉어서.
아, 몰라. 어, 없는 거 어떻게 뱉어요?
절대적으로 사실
벌 받아요, 벌 받아요.
수박씨!
그게 알았으니까
호로록!
걸어놔, 걸어놔.
호로로 남김없이 호로로.
호로록! 호로록!
자,
아, 쟤 잘못 보냈어.
자, 준비됐죠?
국주 let's go. 어, 어떡해, 맛있겠다.
자, 준비됐죠? 자, 자 갑니다. 준비, 고! 고! 어, 날렸어요.
씨, 씨, 씨.
삼켜, 삼켜.
어, 날렸어요.
씨, 씨, 씨.
삼켜, 삼켜. 일단 위를 위에 먹어.
씨를 한 열 개 해가지고, 씨를 한 열 개 해가지고.
맛있는데 먹어. 일단 위를 위에 먹어. 맛있는데 먹어. 국주야, 그냥 먹어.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야, 야, 삼키면 어떡해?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우와.
그렇지, 씨 쪽을 먹잖아, 지금.
아, 씨만 드시는데. 우와.
그렇지, 씨 쪽을 먹잖아, 지금.
아, 씨만 드시는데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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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씨만 드시고 있어요. 네.
넘어갔어.
어.
야, 야, 그거를 쓰지 뭐 씨를 뭐 하는 거야?
국주 씨가. 제가 볼때 국주 씨가 이거 다 혼자 드시려고. 자, 십 초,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남았어요.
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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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한.
칠, 육,
어, 생각보다 많이 못 드세요. 어, 많이 못 드세요.
어,
예.
삼,
너
자, 카운트야, 카운트.
이, 이, 삼,
너,
자, 카운트야, 카운트.
이, 이, 일.
제가 볼때 그냥 다 드시는 게.
예.
드시는 게.
예.
누나 있잖아.
정말 죄송한데 다 수박이에요.
아,
예?
아, 저거 진짜 못하겠다.
예, 하나도 없어요.
아, 괜히 막았다. 빨리 내려놔.
그럴 바에는 저 수박, 수박이라도 좀 많이 드시지. 아, 저, 아, 저, 저, 아, 저기 뭐냐. 아, 예능에서 머리끄댕이, 끄댕이, 끄댕이 나왔어요. 아, 저 죄송한데요. 예.
아 여성분들.
이번 아르바이트 도전 종목은
네?
박깨기입니다.
어? 박, 박깨기.
머리를 박깨기.
아, 박깨기? 오, 잘하겠는데, 개리?
본인이 본인의 머리를 박으로 쳐서 한 방에 깨지면 성공인데요.
네. 네? 아, 이거 진짜 이거.
삼 연속입니다.
삼연속? 아, 돼. 이거 무조건.
너 내가 나갈게. 네가 나가. 재석이 나가. 재석이. 재석이 알지?
자,
나 내가
재석이 나가.
갑니다.
사정 있어서 그래, 사정. 내가 나갑니다.
아, 너 나가.
자, 준비, 레디!
Yes.
갑니다! 아, go!
Yes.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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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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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요? 사랑이 배터리 떨어지면 그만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오래.
야, 강사 뭐야? 야야야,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재석아 나가! 재석아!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재석아 나가! 재석아!
아, 나, 나 싫어, 안 해, 안 해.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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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치게. 자.
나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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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대!
조심, 조심, 조심.
나간대! 나간대!
오케이.
아니 뭐야? 야, 바지 벗기는 거 뭐야? 바지 뭐야? 아, 바지 벗기는 거 누구야? 아이고, 아. 야, 야,
저는 깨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반드시 깨서 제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있는 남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이하고 여기 지영이하고.
아, 좋아요.
야, 쉬운 거부터 먼저 깨고 가!
자, 준비. 마음, 자, 준비, 준비. 아, 누구야, 준비.
아, 목소리가 이상해.
아, 촬영하는데 자꾸. 아, 왜? 촬영.
왜?
아주 준비되고.
아, 우리 아줌마 좀 어떻게.
아, 일, 이 학번 목소리가 아니에요. 아니, 진짜 일, 이 학번이 아니. 저거 일, 이 학번 아니네. 아, 홍진영 씨도 자세 봐요.
네.
너무 진짜.
왜요?
아, 정말.
우리 팀 여자들 이상해.
저희 팀 전체가 약간 좀 이상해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알겠습니다. 자, 자, 세 번 연속이고요. 정말 본인 생각보다 아주 세게. 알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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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해야 돼요. 도전하고 들어가면 돼요.
도전!
오케이. 자, 세게, 세게 해야 돼. 세게, 생각보다 세게. 생각보다 세게.
와, 와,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어, 정말. 아니 저렇게 잘, 아, 저 친구 저렇게 잘한 친구 아닌데? 우와.
야, 이게 또 게임이네, 또 게임 진짜.
이번 정.